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제가 요번에 들고 온 레슨 내용은 이제 이렇게 stiff and shallow 레슨 내용인데, 어, 요 부분이 이제 많은 아마추어 골퍼 분들이 요 지금 제가 알려드릴 이제 이 패턴에 완전히 반대 패턴으로 치고 계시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니까 takeaway 갔을 때 이 헤드의 위치보다 내려올 때 위치가 이렇게 좀 더 뒤쪽이어야 되는데, 테이크 갈 때 위치가 여기고 내려올 때 위치가 거의 여기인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요 레슨을 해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모션은요, 꼭 어떤 특정 누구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고 한번 다 점검을 한번 해보셔야 될 필요도 있고, 다 똑같이 이걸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자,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음, 일단 우선은 제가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클럽은 이제 칠 번 아이언이고, <clears throat> 약간 좌측 같네. 칠 번 아이언을 저는 현재 백칠십에서 백칠십오 정도 보고 있습니다. 좀 잘 맞았어요, 지금 거는. 네, 백칠십 정도. 오케이. 자, 이제 빨리 레슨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갑니다 이제. 자, Setup. Takeaway 하실 때 그립 끝 있죠. 그립 끝이 지금 내 왼쪽 배를 가리키죠. 그죠? Takeaway 딱 했을 때 클럽 헤드가 일 미터 정도 진행했을 때, 일 미터는 다들 아시죠? 요 정도가 오십 센티미터, 요 정도가 일 미터. 이렇게 일 미터 정도 진행을 했을 때 그립 끝이 오른쪽, 여기 장요근이라고 해요. 오른쪽 약간 주머니 쪽, 여기를 가리키게 올라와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 저 헤드의 높이가 내 손의 높이와 동일해야 됩니다. 낮아 있, 낮아져 있으면 안 돼요. 조금 높아도 돼요. 음, 요렇게 코킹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 손보다 헤드가 좀 더 이렇게 높아도 됩니다. 그럼 허벅지를 가리키겠죠? 그렇죠. 이상적인 거는 이제 여기 오른쪽 골반 쪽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챕터 원이고요. 자, 그립 끝이 이렇게 하나, 여기서 중요한 거, 얘가 왼팔이 벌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붙어 있어야 돼요. 왼쪽 가슴에. 하나, 그 다음 둘. 여기가 진짜 중요한데 여러분, 여기서 이 클럽을요, 요런 느낌도 아니고 요런 느낌도 아니고 왼손한테 채를 쥐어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오른손한테 쥐어주고 있는 것도 아니고 두 손으로 같이 들고 있는데, 여기서 이 채를 이렇게 딱 떨어뜨렸을 때 정확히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 이렇게 지면에서 완전히 구십 도로 세워놓는, 일 번 구십 도로 세워놓는. 여기서 이쪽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냥 가세요. 그냥 계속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아시겠죠? 이렇게 다시 하나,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아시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려올 때 이 클럽 페이스를 shallow하게 이렇게 내려올 건데, 이 shallow하게 내려오실 때 보잉을 걸면서 이렇게 내려온다든지 뭐 힙을 드라이브를 걸면서 이렇게 온다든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테이크 하나, 구십 도, 구십 도 계속 위로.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그 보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헤드 있죠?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오픈, 오픈, 스윙. 그럼 이렇게 가볍게 살살 쳐내기 시작하면 스윙이 어떤 형태가 되냐. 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기 시작합니다. 한 번만 해보세요. 제발. 진짜 한 번만. 깜짝 놀라실 거예요. 크로스오버, 레이드오프 뭐 전부 다 없어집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되게 중요한 건데, 요거는 요렇게 하실 때 공이 백 미터에서 백삼십 미터 정도까지밖에 안 나가야 되고요. 그렇게 하실 때 공이 약간 오른쪽 가야 돼요. 약간. 왜냐면 페이스가 열려 들어오니까. 테이크 하나, 둘, 오픈. 이런 식으로 공이 우측으로 가기 시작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어 그럼 공이 우측 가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우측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스윙의 가속도가 붙어주면, 하나, 둘, 이렇게 가속도가 붙어주면 클럽 헤드 toe가 점점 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상적인 공의 그림이 나오기 시작해요. 물론 저는 지금 이거를, 이 모션을 실제로 좀 과하게 수행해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볼이 이렇게 드로우성 구질이 나오고, 만약에 이렇게 엎어치시는 분들이던 어깨가 덮이건 뭐 배치기가 나오시건 이런 분들 다 이거 해보시면 엄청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이 이미지를 갖고 치지는 않죠. 했었죠. 옛날에 어렸을 때 이렇게 팔자 그린다고 해요. 메비우스의 띠, 이렇게 팔자.
다시 테이크 백 구십 도로 세우고 열어서 그대로 go. 일부러 닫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 둘, go. 이렇게 이걸 실제로 구현하면 약간 요런 예쁜 드로우성 구질 볼이 나옵니다. 음. 여기서 만약에 훅이 나오시는 분들은요, 어, 죄송하지만 그립을 다시 처음부터 다시 배우시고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훅 그립을 잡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팩트입니다, 팩트. 여러분, 이상적인 스윙을 했는데 공이 훅이 난다는 거는 그립을 정말 잘못 잡았거나 이 셋업 세팅을 정말 잘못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럼 이런 이 스윙을 하면 그럼 페이드 샷을 못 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칠 때 제가 똑같이 하는데 하나 구십 도 shallow 하는데 얘를 적극적으로 좀 더 이렇게 바닥 쪽으로 이렇게 덮듯이 한번 쳐볼게요. 자, 볼은 좀 가까이 놔야 되고요. 페이드 칠 때는 이제 toe 맞기 때문에 자, 하나, 둘, 구십 도 이렇게. 자, 걸리죠? 다 됩니다. 그럼 이제 드로우 칠 때는 자, 우측 보고 하나, 허벅지, 둘, 구십 도, 구십 도로 계속 up, shallow 대신 얘를 이런 느낌이 아니고 조금 아래쪽으로 정면을 보고 비워주는 느낌. 그렇지. 하나, 구십 도 정면을 보고 비워주는 느낌. 이렇게. 그러면 이제 드로우가 또 걸리고, 이 중간값 스트레이트, 네, 요게 이제 중간. 자, 정리해드리면 <clears throat> takeaway, takeaway에서 그 왼쪽 배꼽 삼 센티미터를 가리키고 있는 그립 끝이 손과 같은 높이로 움직여야 하고, 헤드가 그립 끝은 오른쪽 허벅지 방향을 가리킨다. 타겟을 가리키지 마시고. 하나, 여기서 둘 올라갈 때는 하프에서 구십 도를 만들어준다. 정면에서도 구십 도, 측면에서도 구십 도 이렇게. 아시겠죠? 어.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렇게 사십오 도 만드는 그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정상적인 스윙 플레인을 저는 해석을 한 거고, 요거는 이제 고치는 드릴인 거예요. 드릴. 실제로 구십 도를 만들듯이 해도 어차피 구십 도 안 만들어져요. 정말 과하게 하셔도요. 자, 하나, 정면 구십 도, 측면 구십 도. 그대로 up, 그대로 뭐 받치고 들고 하지 마시고 구십 도 라인으로 그대로 up, 여기까지만, 내 머리 꼭대기까지만 딱 올린다는 느낌. 다운스윙 할 때 페이스를 열어준다, 열어준다, 스윙. 이러면은 여러분 레깅도 걸리고 뭐 핸드퍼스트, 릴리즈 다 걸립니다. 정리. 하나, 구십 도 up, 오픈. 한번 돌려주고. 감사합니다. 영상 자주 올릴게요.